어, 햇살이 눈이 부십니다. 어, 닭들도 밑에서 카메라로 보니까 어, 밖에 나와서 놀고 있더라고요. 근데 또 고양이 두 마리가 들어와 가지고 있는 걸 발견을 아까 했어요. 근데 뭐 특별히 닭들한테 뭐 해를 주지는 않았고, 아, 그냥 안에서 두 마리가 들어와서 짝짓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둘이 이렇게 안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자세히 계속 지켜봤는데 닭들한테는 뭐 공격을 하진 않았습니다. 어제 매한테 우리 닭 한 마리 어, 희생을 당했는데, 음, 좀 이제 봄이 오면 그런 거는 이제 거의 없어집니다. 음, 먹을 게 이제 당 많으니까 이제 괜찮아지는데, 지금 추울 때는, 겨울에는 어, 좀 아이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거는, 그래도 올해 다행인 거는 재작년인가 작년인가는 멧돼지가 이 닭장에 들어와 가지고 완전 휘적 갔거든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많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닭들 많이 잃었어요. 근데 올해는, 올해는 멧돼지도 많이 보이진 않고 또 뭐 큰 피해도 없, 피해가 없었죠. 근데 며칠 전인가 제가 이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은 그 밤 사이에 있었던 닭장에 뭔 일이 있었는지 그 씨씨티비를 막 돌려서 보거든요. 음, 빠른 배속으로 해서 보는데, 지난주인가 보니까 얘네가 그 저기 나무 숲을 있는 거기 들어와 가지고 한 다섯 마리 정도 멧돼지가 들어와 가지고 막 놀고 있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닭장 문이 열려 있었는데도 안에는 안 들어가고 피해는 없었습니다. 하여튼 뭐 어제 한 마리 다 매한테 닭을 잃은 건 많이 슬, 좀 그런데 그래도 큰 피해는 올해는 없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알주로 들어갑니다. 이제 우리 야옹이랑 개들 밥 주는 시간입니다. 야옹이가 어, 네로랑 둘이 밥 달라고 지금 아침에 제가 나오면 밥 달라고 계속 저러고 있어요, 앞에서. 그래서 제가 밥을 얘네부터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복돌이는 이렇게 떠서, 네.
<laughs> 밥 달라고 난리죠. 복돌이, 복돌이 앉아. 앉아요. 밥 주지. 앉아. 앉아. 기다려. 복돌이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복돌이 기다려. 응, 줄게. 제가 일하느라 뭐 교육을 따로 막 시키질 못해가지고 밥 줄 때는 꼭 저렇게 앉아 해서 앉으면 줍니다. 그래서 알아가지고 이제는 밥, 밥 줄 때는 딱 앉아요. 그리고 우리 콜리도 밥을 줘야 됩니다. 콜리는 좀 복돌이보다 좀 그래도 얌전하진 않았는데 복돌이보다는 지금 얌전한 편이에요. 나이가 있어가지고. 근데 복돌이는 아직 아주 그냥 천방지축입니다, 얘는. 콜리는 이제 뭐 배고프거나 물 먹고 싶거나 이러면은 좀 참는 성격이거든요. 근데 복돌이는 배고프고 물 먹고 싶고 이러면 난리가 납니다. 막 밥통을 뒤집어 엎어요. 막 소리를 계속 내고 긁고. 그래서 이제 주고 하는데 그 전에 줘야죠, 주는 건. 콜리가, 콜리 밥은 원래 복돌이 쪽에 들어가서 주는데 오늘은 이렇게 콜리한테 밥을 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콜리 맛있게 먹어. 이따가 저녁 때 놀자. 알았지? 지금 노랑이 시동을 걸었습니다. 아, 아무래도 노랑이가 오늘 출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닭장에 나무 이렇게 많이 묻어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자꾸 그쪽에 이제 뭐 고양이들도 오고, 또 저번에 멧돼지도 오고, 또 닭들도 거기 가서 이제 그 덤불 속으로 들어가, 들어가고, 거기가 좀 많이 위험한 우범지대? 그런데 그런 곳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싹 치우려고요. 싹 치우고, 치우면 이제 또 풀도 많이 나고 하니까 치워놓고 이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나무를 다른 쪽으로 다 치우려고 지금 이제 노랑이 시동 걸었습니다. 지금 이제 포크레인 가동 전에 체조하고 있습니다. <laughs> 얘네도 이제 세워놨다가 이제 운전을 하려면 한 몇 분 정도 예열을 하고 또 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꾸 움직이면서 힘을 쓰기 전에 몸을 풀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기계, 기계라도 이렇게 무리가 많이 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팔 운동하고 또 밑에 발도 이제 운동을 좀 해줘야 됩니다. 아, 덜렁덜렁 거리네요. 이렇게 해서 가서 음, 삼날을 내리고 앞을 들어준 다음에 이제 돌립니다. 스윙을 해서 이렇게 밑에다가 이제 바가지를 내리고 들어줘요. 이렇게 해서 들어서 앞에 궤도를 보이시죠? 궤도를, 궤도를 움직여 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반대로, 반대로 돌려주고, 또 보시면은 지금 거북인데 누르면은 토끼로 바뀌거든요. 이게 토끼, 토끼로 하면은 이게 궤도가 빨리 돌아요. 뭐 빨리 돈다고 해도 뭐 사람으로 따지면 아, 시속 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그 정도밖에 안 돼요. 사람 빨리 걷는 걸음 정도? 그래서 그래도 그 바퀴로 돼 있는, 휠로 돼 있는 그 포크레인은 굉장히 또 도로에서도 달리기도 하고 빨리 되는데, 얘네들은 그런 속도는 안 납니다. 그런, 아마 그런 속도로 나면 그 도로가 다, 아스팔트가 다 파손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운동을 좀 열심히 해주고, 뭐 저는 한 사, 오 분 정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운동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출동 준비가 다 됐습니다. 네, 지금 닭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닭들이 포크레인 들어와가지고 밖에서 놀다가 일부는 다 들어갔어요. <laughs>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부셔져 있는 나무들을 다 제거할 겁니다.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닭들이 저 안에 있어요. 얘네들이 어제 여기서 놀다가 아마 미처 피씨를 집으로 못 들어가가지고 그 매한테 피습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들을 다 치우려고요. 지금부터 다른 데로 한번 치워보겠습니다. 포크레인에 이렇게 집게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런 거 치우는 데는 좋습니다. 살 때 농장에서 쓴다 그러니까 그 판매하는 직원이 아무래도 집게가 있, 있은 게 좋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값이면 좀 집게 있는 걸로 골라서 가시라고 그래가지고 같이, 그래서 제가 좀 그러면 집게 있는 걸로 괜찮은 걸로 좀 추천을 해달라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데려오게 됐거든요. 어, 뭐 좀 양심적으로 좋은 걸로 달라고, 잘 모르니까 제가 뭐 포크레인을 뭐 사본 적도 없고 뭐, 뭐 운전해 본 적도 없고 사실 그때까지 아무 한번 앉아본 적도 없었거든요, 포크레인에. 근데 뭐 좋은 걸로 뭐 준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믿어야죠. 어, 근데 뭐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어, 좋은 걸로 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집게로 찝어 가지고 이제 한쪽 편으로 저 뭐냐 우리 망 울타리 쳐놓은 밖으로 이제 옮기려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포크레인 하다 보니까 울타리가 뚫렸어요. 이쪽에. 아휴, 뭔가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뽕 뭔가 다니는 흔적이 있죠. 이쪽으로 아마 뭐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를 포크레인으로 해서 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땅에 묻어버려야 되는데 이게 묻어놨는데 이렇게 된 거라 제가 한번 포크레인으로 흙을 많이 올려서 묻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닭들이 이 포크레인 작업하고 나무 치운 데로 와가지고 어, 막 잘 놀고 있습니다. 보시면 예. 아까는 포크레인 들어올 때는 다 도망쳐가지고 집 안으로 들어갔던 애들이 지금은 이제 포크레인 작업하고 있는 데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뭐 마, 많이 주워 먹는 것 같아요. 뭐, 뭔가를. <laughs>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포크레인으로 그 이렇게 수북히 쌓여있던 나무 더미를 이렇게 마당에 펼쳐줬습니다. 버리려고, 저 너, 울타리 너머로 버리려고 집게로 찝어서 한 번은 이렇게 넘겼는데, 생각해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나와서 잘 노는 거예요. 나무들도 일부러라도 이렇게 놀이터를 만들어 주잖아요. 그래서 굳이 버릴 필요는 없겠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펼쳐 놓으면 얘네가 다니면서 뭐 놀기도 하고 그런 걸로 이용이 될 수 있겠다 싶어 가지고 이렇게 펼쳐줬더니 닭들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서서히 나와가지고 예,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멀리까지 나왔네요, 오늘은. 아무래도 제가 있어서 여기까지 나오는 겁니다. 만약에 사, 제가 없으면 잘 안 나와요, 여기까지는. 저 앞에 있다가 이제 뭔가 이렇게 이상한 낌새가 보이면 바로 이제 들어갑니다. 굉장히 얘네들이 예민하고 또 소심하고 겁도 되게 많아요, 닭들이. 그 수탉들이 이제 흰색으로 보이는 애들이 수탉이거든요, 다. 얘네가 좀 이렇게 고양이나 이런 애들하고는 좀 이렇게 싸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영화 같은 데 보면 이게 용감하잖아요. 근데 전혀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얘네가 먼저 도망 들어갑니다. <laughs> 하여튼 이렇게 닭들이 저 있는 데까지 와서 이렇게 예, 있습니다. 작업이 끝났습니다. 다 펼쳐놨고요. 닭들은 또 나와가지고 이렇게, 어, 즐겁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따뜻하니까, 오늘은 따뜻하니까 이렇게 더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 나와가지고 또 저기서도 진흙탕인데 또 들어가가지고 저렇게 잘 놉니다. 뭘 하는지. <laughs> 그래도 안 나오는 애들은 또 안 나와요. 안에서 잘. 어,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하는 걸 일기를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뭐 특별히 제가 이걸 찍어 가지고 뭔가 뭐 유명한 유튜버처럼 그렇게 되겠다는 그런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저의 일과를 이렇게 소소하게 담으면서, 어, 제 기록을 한번 남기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또 유튜브를 하니까 이거 영상을 찍으니까 좋은 점이 몇, 좋은 점이 많아요. 어떤 거냐면은 첫 번째로 이렇게, 어, 생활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고요. 또 그리고 두 번째로 좀 더 부지런해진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이게 뭔가를 해야 되니까. <laughs> 그 농촌이라는 데가 그래요. 보니까 게을러지려고 하면 얼마든지 게을러질 수 있어요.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냥 할 것만 뭐 조금 하고 뭐 별 티가 안 나요, 사실 해도. 그 저는 이제 유튜브 찍으면서 뭐 좋은 것만 이쁜 것만 보여드리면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 데만 찍으면 되니까. 근데 뭐 환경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뭐 잡다한 것도 많고 지저분한 것도 많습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유튜브 하면서 아, 정리해야 되겠다, 깨끗, 깨끗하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